열세 번째 시편입니다. 시편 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힘들어도 기도해야 하는 이유, 힘들어도 기도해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시편 십삼 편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 이렇게 표제가 되어 있습니다. 시편 십삼 편에는 다윗의 깊은 탄식이 드러나 있는데요. 다윗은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불신앙의 세력들과 외로운 싸움을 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싸움은 모든 성도가 사실 피할 수 없는 영적인 싸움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이 녹록치 않은 싸움이에요. 시편 십삼 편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이 눌림을 당하기는 하지만 어떻게 기도를 통하여 하늘의 기쁨에 이르게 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절까지 된 이 말씀 속에서 일 절부터 이 절은 다윗의 깊은 탄식이 기록되어 있고요. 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다윗의 깊은 기도, 그리고 기도로 말미암은 오 절부터 육 절은 회복된 믿음의 노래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시편 십삼 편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되어 있는데요. 일, 이 절은 탄식, 삼, 사 절은 기도, 오, 육 절은 기도에 대한 회복의 믿음의 노래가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찾을 수 없다고 탄식합니다. 하나님께서 숨으셨다라고 탄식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숨으셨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굉장히 혹독하게 들리겠지만 마치 엄마가 어린 아기와 숨바꼭질 놀이를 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안전해요. 아기는 엄마를 보지 못하지만, 그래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지만 엄마는 항상 아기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안 보여도 울다가 엄마를 발견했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큽니까? 우리는 엄마가 안 보이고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엄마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불꽃 같은 눈동자로 그 아이를 주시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의 유익을 위해 종종 자기 자신을 숨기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이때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찾고 기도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 종종 자기 자신을 숨기실까요? 우리가 기도하게 하기 위하여, 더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종종 자기 자신을 숨기시는 거예요.
시편 십삼 편은 이러한 때도 기도를 쉬지 않는다면 결국 여호와께서 내게 은덕을 베풀어 주신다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이다 교훈하고 있죠. 십삼 편의 마지막 육 절 말씀이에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에 은덕을 베푸심이라. 하나님께서 결국 내 영혼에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기도한다면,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번민은 계속되어집니다. 다윗은 번민하고 근심하지만 그는 계속해서 그 근심의 깊이만큼 기도를 이어가고 있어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그는 끝없이 번민하고 근심하고 있지만 이 번민과 근심의 고백에는 기도가 담겨 있는 것이죠. 이때 자기 영혼을 살피면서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신의 영혼과 죄악을 돌아보지 않은 채 단순하게 환경과 상황이 바뀌기만을 바라거나 한없는 가벼운 위로만 받으려고 기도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함정입니다. 조심해야 돼요. 이 절, 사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사 절 말씀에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이런 다윗의 고백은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날 때 시므이가 저주하고 욕했던 것을 생각나게 만듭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말씀에 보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하여 이제는 왕이 아닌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서 긴 여정을 떠나게 되잖아요. 이때 도망치는 다윗을 향하여 시므이가 그를 저주하고 또 욕했던 것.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에게 칼을 들지 않았잖아요. 이 장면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하나님 어느 때까지 하리까. 하지만 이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자기의 영혼을 살피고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영혼의 죄악을 돌아보지 않은 채 단순하게 환경이 바뀌길 바라거나 가벼운 위로만을 받으려고 아니면은 복수하겠다라는 분노심으로 들끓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기도했다는 것이죠. 자신의 영혼의 죄악들을 바라보며 회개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의 영혼을 의탁했다는 거예요. 다윗은 죽음을 두려워하며 낙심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중요한 것, 그는 여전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주님의 인자하심, 헤세드를 바라보며 상황을 견딜 수 있는 믿음을 구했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이 쉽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도 어려울 때가 너무 많죠. 이럴 때 우리는 주의 인자하심, 주의 헤세드를 바라보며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견딜 수 있는 믿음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의 기쁨을 회복시켜주는 그 믿음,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은사로 주실 거예요. 우리의 환경과 상황은 믿음을 통하여 해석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어떠함으로 불평하고 원망해서는 안 돼요. 믿음은 언제 주어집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육 절에 다윗은 그 모든 상황들을 딛고 일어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나의 삶이 막막하다고 주저앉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세요. 때때로 우리의 영적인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숨기실 때가 있어요. 이때 두려워하거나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기도하세요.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욱 기도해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기도를 포기하게 만드는 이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힘들어도 기도해야 하는 이유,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그때에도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실수할 것입니다. 우리의 정욕대로 이 문제와 상황들을 해결하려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때, 기도의 자리를 지켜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될 것이고 믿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힘들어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힘들어도 기도하십시오. 힘들고 어렵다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할 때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며 기도할 수 있기에 우리는 절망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는 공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세요. 오늘 하루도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무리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